사람들은 말한다. 앞날이 너무 불안해서요. 무엇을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 선택이 맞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조용히 누군가의 문을 두드린다. 점집이든 철학관이든 나보다 미래를 잘 아는 누군가를 찾아간다. 그 마음은 충분히 이해된다. 살다 보면 누군가가 내 인생을 대신 결정해 주었으면 하는 순간이 오기도 하기 때문이다. 지금 내가 고민하고 있는 이 길, 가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 결정 하나가 인생 전체를 흔들어 버릴 것만 같을 때 사람은 확신을 갈구하게 된다. 그러나 이쯤에서 스스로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다. 정말 알고 싶은 것은 미래인가, 아니면 지금 이 자리에서 흔들리지 않을 확신인가? 점은 때때로 사람을 위로한다. 당신 괜찮을 거예요. 이 사람과는 전생의 인연이 있어요. 다음 달엔 좋은 소식이 있을 겁니다. 그 짧은 말 한마디에 가슴이 놓이고 눈물이 쏟아지기도 한다. 그 이유는 단순하다. 그 말이 맞아서가 아니라 지금의 나를 안심시켜주기 때문이다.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미래가 궁금한 것이 아니라 지금 이 불안을 잠시라도 덮어줄 누군가의 말 한마디를 원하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그런 위로는 잠깐의 안정을 주는 담요일 뿐 삶을 바꾸는 힘은 되지 않는다. 불교에서는 이렇게 말한다. 미래는 정해진 것이 아니다. 지금 이 마음이 곧 미래를 만든다. 어떤 마음으로 오늘을 살아가는지가 내일의 현실을 바꾸는 씨앗이 된다. 미래를 예측하는 것이 인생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마음이 길을 바꾸는 것이다. 그러나 한 번 점에 기대기 시작하면 사람은 아주 조금씩, 아주 천천히 자신의 결정력을 잃어가기 시작한다. 처음에는 단순한 궁금증이다. 올해 운이 어떨까? 이 사람이 나와 인연일까? 하지만 그 질문은 곧 바뀌어간다. 이 일을 해도 괜찮을까? 이사를 해도 괜찮을까? 결혼해도 괜찮을까? 삶의 중요한 결정들이 하나둘 내 마음이 아니라 남의 말에 따라 이루어지게 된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삶의 핸들은 자신의 손에서 완전히 멀어지게 된다. 불교는 말한다. 등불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 안에 있다. 문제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 등불을 켜는 법을 배우지 못한 채 살아간다는 점이다.
외부의 말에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길을 정할 수 있는 힘. 그것이 진짜 운명을 만드는 힘이다. 부처님은 점을 보지 않으셨다. 제자들에게도 미래에 대해 단정하지 않으셨다. 그 이유는 분명하다. 부처님은 미래는 보는 것이 아니라 짓는 것이다라고 보셨기 때문이다. 업이란 것은 사람이 순간순간 행하는 몸짓, 말, 생각 하나하나가 미래를 구성하는 씨앗이 된다는 뜻이다. 기도도 할 수 있고 기원도 좋지만 결국 삶을 바꾸는 가장 강력한 힘은 지금 이 순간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이다. 미워할 것인가, 용서할 것인가, 화를 낼 것인가, 참을 것인가, 포기할 것인가, 조금만 더 걸어볼 것인가. 그 선택 하나하나가 내일의 나를 만들고 그 쌓임이 바로 운명이라는 이름이 된다. 미래가 불안할 때 사람이 진짜 봐야 할 것은 점괘가 아니라 지금의 자기 자신이다. 왜 이 선택이 두려운지, 왜 혼자 결정하는 것이 힘든지, 무엇이 내 마음의 불안을 자극하는지 그 마음을 외면하지 않고 조용히 바라보고 깊이 들여다보는 것이 바로 마음 공부다. 불교는 말한다. 외부에서 찾지 말고 마음 안을 비추어라. 모든 해답은 지금 이 자리, 자기 마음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다. 우리는 종종 무엇을 할지보다 누가 나를 지지해주는가를 더 간절히 원한다. 그래서 점쟁이의 말 한마디가 부모의 말보다 더 큰 위로가 되기도 한다. 그러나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다. 자신을 등불 삼고 법을 등불 삼아라. 어떤 어둠 속에서도 자기 안에 등불을 켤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참된 길을 걷는 사람이다. 점집으로 향하는 길목에 서 있다면 지금 이 순간 잠시 걸음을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나는 지금 무엇을 바라고 있는가? 정말 미래인가 아니면 확신인가? 그리고 조용히 마음 안쪽을 들여다보아야 한다. 어쩌면 전보다 더 정직하고 더 명확한 나침반이 자기 안에 이미 존재하고 있을지 모른다. 그 나침반을 꺼내드는 순간 삶은 더 이상 예측되지 않아도 괜찮은 의미 있는 여정으로 바뀌게 된다. 운명을 바꾸는 것은 누군가의 예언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의 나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 마음을 조용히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사람의 삶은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등불편지였습니다. 나무아미타불.